제가 오늘 어, 육성 장신구 선택권을 뽑을 건데, 제가 뭘 뽑을 거냐면 바로 어 어딨냐? 아, 여기구나. 어, 장신구에서 근데 어딨냐? 아, 제가 이걸 뽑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세인을 각성시키려 하는데, 이 세인 추천 장비를 보면은 치명타, 응? 치명타 데미지네? 음, 치명타 데미지를 뽑겠습니다. 어, 세인이 맞는 거를 하기 때문에 치명타 데미지 이거죠? 네. 이거를 뽑기 할까? 네, 뽑기 하겠습니다. 뽑기 하고, 이제 문제는 세인이 언제 각성하느냐인데, 네, 좀 고민이네요. 네, 그러면 영상 찍는 거 하고, 지금 오늘 지금 아, 그 뽑기를, 아니 선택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신 분은 얼른 들어가서 하시기 바라고요. 예, 편집 안 하고 그냥 바로 끊겠습니다.